그랬더니 사오라는 거야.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.
사실 이 저 중간 사이즈가 좋기는 한데 저거보다 조금만 크고 너무.
피니쉬를 하는데?
몰라.
<laughs> 다 죽었어. 죽었다 먹창.
그럼 해주고 계속 설거지도 하고 다 하겠네요, 진짜.
너 내일 케이크 해가지고 다 써버린다 그거.
스쿱이 있으면
와, 살찌겠다.
아, 설탕 넣어야 되는데.
어디다가?
커피에다가.
커피에다가?
그러다가 커피 여기다 쏟겠다. 여기다 쏘면 다 버려야 된다.
알았어. 이건 내가 먹을게.
아니야. 어, 설탕 필요해요?
어때? 좀 더 위로 올려야 되고.
카메라를
빨면서 커피가 조금.
맛있다.
먹다가
맛있어.
맛있어?
커피를 좀 빨아.
코코아도 조심해라.
코에 <laughs> 이거 다 배포 안 되게 저기 해야 돼요.
왜?
크림만 먹지 마.
이렇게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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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티라미수 잘못 먹을 때 그렇게 돼가지고.
여기 티라미수도 사는
맞아, 티라미수 사람.
여기 없는 게 없네요. <laughs>
오늘도 간 김에 막.